시간이 아쉬울 정도로 유익한 얘기가 많이 오갔습니다. 그래서 여기 참석하신 분들, 그 다음에 주최한 저희 인천대학 측, 또 적극 협조해 주신 재외동포 측 다 많은 유익함을 얻었을 텐데요. 저도 동포 문제를 1980년대부터 했는데 오늘 이슈 중에 여러 가지 있었지만 본국인의 재외동포에 대한 인식의 문제가 많은 문제들의 근원이기도 하거든요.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언제부터일까 생각을 해보니까 오늘 이 자리에 앉아서 기억은 잘 나지 않아요. 그런데 뭐가 중요하냐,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본국인들은 다 똑같아서 그 정체성에 대해서 동일한 하나를 공유하고 있다고 착각하고 있는데요. 그거 틀렸고요. 그거보다 더 문제는 동포들을 바라볼 때 그들이 이중, 삼중, 다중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 돼요. 그거 인정하지 않으면 예를 들어서 재일동포 보고 일본하고 한국하고 축구하면 재일동포 보고 너 어느 편 응원하냐 이렇게 묻는 아주 유치한 꼴이 되거든요. 그 뭐냐 하면 동포들은 자기 사는 거주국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다중정체성을 가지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면 그렇지 않다면 거기서 존재하기 어려워요. 그것을 사실로 우리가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동포 문제를 좀 더 원만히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도 항상 수시로 저 자신에게 물어봅니다. 뭐 문제를 이런 자리나 논문을 쓰거나 동포들과 얘기를 할 때 문득문득 내가 이 사람들의 다중정체성을 지금 잘 인정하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. 이런 것도 아마 동포 문제를 이해하고 추진하는데 한 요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제가 좌장이어서 딴 얘기를 못하고 운영만 했는데요. 끝으로 기회를 잡아서 말씀을 드렸고요. 이것으로 오늘 포럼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감사합니다.
네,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장시간 동안 토론회 하시느라고 감사드리고요.